자책이 있는데 자책은 최고의 오만과 독선이 자책에 속해요. 자책이 우리의 삶에 신앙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폐해를 많이 줍니다. 자책이라는 것은 내가 책임을 지겠다는 것이고, 내가 죄짐을 짊어지겠다는 것이고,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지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자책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있고, 내가 내 인생을 스스로 책임질 수 있고, 내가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다 하는 선언과 선포가 되는 게 자책입니다. 자책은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 오만이에요. 내가 강합니다. 내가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자책하는 사람이 강하지도 않고 담대하지도 않지요. 그러나 자책이 죄가 되고 자책이 하나님 앞에서 악함이 되는 것은 자책을 할 때 성령님께서 역사하지 않고 도와주지 않고 오히려 마음이 더 어두워지고 삶이 힘들어지는 것은 자책이 하나님께 죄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책이 문제가 되는 것, 내가 짐을 질 수 있다. 내가 십자가를 질 수 있다. 내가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있다. 내가 어떤 잘못과 실수에 대해서 그 죄짐을 내가 감당하겠다 하는 것이 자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자책하도록 유도하고 자책, 정죄를 통하여 자책하도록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감정이 흘러가도록 속이고, 또한 그러한 자책하는 마음, 감정들, 자책감, 죄책감, 정죄감을 끊임없이 주려 하고 그것을 받아들여서 자책 속에 빠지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삶에 많은 가시와 엉겅퀴를 누릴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